안녕하세요. 이민자들이 궁금해하는 문제들을 찾아서 짚고 넘어가는 GKo TV의 진행자 이나래입니다. 매번 너무 좋은 말씀 풀어주시죠. G2G 코디아의 공동대표이시자 풀러신학대학의 교수님이신 이학준 교수님, 그리고 또 이 방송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는 <laughs> 풀러신학대학의 송인서 교수님 오늘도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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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오늘 다룰 문제는요, 영화 얘기예요. 또 한번 프로즌 2에 이어서 영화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거의 저희가 영화 방송으로 이제 그러면 가는 건가요?
그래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laughs> 미국 내에서는 전설 같은 분이죠. 프레드 로저스라고 아세요? 네, 아시죠?
네.
네.
어제 영화 봤습니다.
저도 어제 이 방송을 위해서 또 영화를 봤습니다.
아, 어제요. 아, 정말 대단한 정성이십니다.
네. <laughs> 맞습니다.
<laughs> 저는 영화는 못 봤지만 어릴 때 이 분을 본 기억이 있어요.
네.
찾아보니까 33년 동안을 같은 프로그램을 진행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저도 한 5살 때 이분의 방송을 매일 봤던 기억이 있어요.
예.
엄마가 항상 틀어주셔서 보게 되는데 그 당시 가장 인기 있었던 그 세서미 스트리트라는 어린이 방송을 보고 그게 끝나면 바로 이게 연결이 돼서 나왔던 방송이에요.
음. 예.
그래서 나중에 알았는데 아, 이분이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구나.
네.
근데 정말 너무 친근하고 반갑더라고요.
네.
예.
네, 사실 내용은 하나도 기억 안 나요. <laughs> 네. 근데 제가 어제 다시 한번 찾아서 봤더니 아주 잔잔한 방송이더라고요.
음.
네, 어떤 재미보다는 따뜻하고 친근하고, 그러니까 제가 느낀 그 느낌이 맞긴 맞는 것 같아요.
예. 예.
네, 하여튼 근데 이 프레드 로저스가 구체적으로 어떤 분이신지 좀 조사를
예.
네.
해오셨다고. <laughs> 네,
네, 아무래도 뭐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특별히 이제 한국에 계신 분들은 이 미스터 로저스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시리라 생각이 들어요.
음.
생소하죠.
네,
네.
음.
1928년생이시고요. 그러니까 상당히 오래 전 분이시고 2003년에 이제 암으로 이제 별세하신, 미국에 있어서는 특별히 어린이 TV 프로그램에 있어서는 매우 어떤 독보적인 존재셨다라고 이제 알려져 있고요. 이력이 좀 특이해요. 이제 대학에서는 음악을 이제 전공을 했고요.
음.
네.
그다음에 이제 신학교에 가서 피츠버그 신학대학원에 가서 목회학 석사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바로 약간 TV 프로그램 활동을 하신 다음에 그다음에 이제 목회자로서 안수도 받으시고요. 그리고 피츠버그 대학교에 가서 대학원 과정으로 이제 아동 발달, 아동 심리학을 이제 또 공부를 해서 상당히 다방면에 여러 가지 어떤 부분에 이제 공부를 하신 그런 분이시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돌아오셔서 아까 말씀하신 이 Mr. Rogers' Neighborhood라는 그 방송을 1968년에 이제 런칭을 하고요. 이게 30년 넘은 이제 그런 프로그램으로 미국에서 이제 각광받는 어린이 프로그램이고요.
네.
말씀하신 대로 세사미 스트리트하고는 조금 이렇게 차이가 나는 그런 방송이었죠.
그렇죠. 네.
세사미 스트리트 뭐 이제 숫자 세는 거, 아이들의 이제 인지 능력 발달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면은 이 Rogers Neighborhood라는 방송은 아이들의 어떤 정서 발달, 감정 발달에 이제 포커스를 맞춘 그런 방송이었고, 그 당시에서도 상당히 이제 어떻게 보면 각광을 받았던 게 이 어른들도 쉽사리 이제 말할 수 없는 뭐 가정에서의 이혼 문제라든가 형제 자매 간의 어떤 갈등이라든가 이런 문제들, 뭐 학교 폭력 문제라든가 뭐 베트남 전쟁 문제라든가 그리고 뭐 케네디 암살 사건 같은 것들을 아이들이 정서적으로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가, 부모가 어떻게 이런 부분들을 함께 나눠야 되는가, 이런 걸 나눴던 방송이기 때문에 그 당시에 상당히 파격적인 면도 있었던.
네. 신선하네요. 네, 네, 네. 아이들 대상으로 그런 내용을 얘기한다는 게, 네.
그쵸. 네. 뭐 쉽게 말해서 너희들은 몰라도 돼 그런 분위기였는데 그거를 이렇게 드러내놓고 다뤘다라는 점에
그렇죠, 사실.
예.
있어서 상당히 신선한 그런 방송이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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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영화는 제목이 A Beautiful Day in the Neighborhood. 어떻게 영화 어떻게 보셨어요?
예. 아, 방송을 위해서 어저께 마지막 상영편을 <laughs> 가서
네. 네, 네, 네.
아, 네.
봤는데요. 글쎄, 저도 이제 애들 키울 때 이 방송을 애들한테 틀어줬어요. 예. 그러니까 저도 굉장히 이제 일종의 뭐 노스탈자가 생겼죠. 그래서 이제 다시 회고를 해보니까 아, 이게 참 좋은 프로그램이었구나.
네, 네.
그런 생각을 하게 됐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거기 나와 있는 뭐 소품이나 이제 이런 것들이 요즘에 이렇게 볼 때 뭐 그렇게 탁 끈다든지 뭐 플래시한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냥 어떤 면에서는 상당히 뭐 시골 반찬 <laughs> 먹는 것 같은 그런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전혀 자극적인 게 하나도 없는
기분이지만,
맞아요.
방송이었죠.
맞아요.
예.
네.
근데 그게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저한테 이제 그 동경과 향수를 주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 중에서 제일 저한테 이제 감명 깊었던 거는 그 Lloyd Vogel이라고 하는 에스콰이어 지의 기자, 그러니까 그 기자와의 이런 실제 있었던 그런 어떤, 물론 이제 영화 중에는 가명이지만
네. 기자죠. 네.
네.
그 얘기가 굉장히 저한테 이제 여러 면에서 감명을 많이 주더라고요.
아.
그건 다른 것보다 우리가 뭐 이게 이제 극중에 나와서
네.
음.
그것이 영화든지 TV쇼든지 뭐 아니면 심지어 이제 뭐 뉴스쇼든지 또 한 걸음 나가면 뭐 목사님들의 설교도 마찬가지죠. 장로님들의 뭐 기도도 그렇고 뭐 공적에서 하는 거하고 사적에서의 삶이 이렇게 가까이 간다고 하는 게 그게 어느 시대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그 에스콰이어지의 그 잡지 기자와의 대화를 통해서 아, 정말 그 프레드 로저스라는 분이 아니 실제 살면서 저렇게 살았구나. 아, 실제로 정말 그 아이들에게 보였던 그런 따뜻한 감정과 감성, 귀 기울임이 어른들에게도 저렇게 했구나 하는 그 얘기가 저한테는 상당히 신선한 충격으로 다가왔고, 저도 많이 지금 아직도 지금 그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네.
근데 지금 이제 그 미국뿐만 아니라 한국과 이게 큰 고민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그 미스터 로저스와 같은 인물을 찾아보기가 점점 힘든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렇죠.
이건 전에는 그런 사람들이 미국 사회 곳곳에서 있었어요.
음.
그래서 우리 성경적 용어로 하면 빛과 소금의 역할을 나름대로 여기저기서 했는데 지금은 박사학위를 갖고 뭐 아니면은 그 월스트리트에서 연봉이 뭐 50 밀리언,
그렇죠.
네.
5억 원, 5억 달러로 하더라도 인간적인 어떤 성품과 도덕성에서는
그렇죠.
그렇죠.
존경할 게 없잖아요.
그렇죠. 물질
지금, 예,
그렇죠.
만능주의에서 정말
그래서 지금 그 미국이 사실은 굉장히 깊은, 이건 미국뿐만 아니라 civilizational, 문명적 위기를 느끼는 분들이 많다고 봐요.
네.
네.
그리고 이 부분이 뭐냐면 지금의 이제는 아이들 키우는 것도 다 돈으로 환산하니까. 그 얘기 뭐냐면 애들 프로그램이 전부 그 뒤에 계산이 뭐냐면 아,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우리 회사가 돈을 얼마나만큼 벌어들일 수 있을까?
그렇죠.
얼마나 아이들 더 여기에 흡입해 넣을 수 있을까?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우리 전에 그 프로즌 영화에서도 그 얘기 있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러니까 그 정도 되어 가니까 쉽게 얘기하면 배고픈 거죠, 우리가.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네.
음.
굉장히 그 배고픈 상태에 있으니까 Mr. Rogers 같은 사람이 이제 새롭게 재조명이 되어지는, 아, 이런 사람이 있었구나.
네.
예.
네.
맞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네, 저도 재조명되는 이유가 뭘까라는 생각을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해봤는데, 이학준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물질적으로는 풍요로워졌고, 쉽게 말해서 약간 자기 과잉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다.
정말. 네.
지금 big me만 이제 강조하고 있어서 쉽게 말해서 스펙 쌓기 시대를 저희가 이제 살고 있는
네.
그렇죠.
거죠.
예.
네.
그렇기 때문에 근데 결과적으로 이제 실제적으로 경험되는 것은 이 지나친 스펙 쌓기 때문에 자기 착취적인, 스스로
그렇죠.
네.
이제 피파화되는 어떤 그런 모습을 이제 받고 있고, 어렸을 때부터 자꾸 이제 긍정적인 메시지 위주로만 이제 교육이 되다 보니까는 오히려 무조건 해야만 될 것 같은, 그쵸?
그렇죠. 정서적으로는 메말라가고 있는. 음. 음. 음.
무조건 해야만 될 것 같은 어떤 강박적인 그런 마음까지도 저희가 갖게 되는데, 미스터 로저스가 다시 각광받는 것은 그대로 받아들여진다.
네.
그대로 너는 특별하다, 좋다라는 어떤 너는 괜찮다라는 그 메시지거든요. 그대로 괜찮다라는 것은 내면적으로 약점이 있거나 brokenness가 있어도 문제 없다라는 일종의 어떤 힐링의 메시지가 이제 그 안에 담겨 있다라고 이제 저는 보는데요.
네.
그런 메시지에 대한 일종의 어떻게 보면 다시 이제 재조명, 갈망, 오늘날 약간 자기 과잉, 소위 말해서 이제 저희가 피로 사회라는 이 한병철이라는 철학자가 이제 한국 사회에서 던진 화두가 있었는데 피로 사회를 살고 있는 이 상황에서 이 로저스가 다시 재조명되는 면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참 그게 재조명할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사실 오늘 오기 전에 아이들에게 한번 맛을 봐라, 한번 영상을 봐봐 그러고서 이제 저는 운전하면서 그 스마트폰에 틀어놨는데, 물론 저희 딸은 이제 조금 생각하고 판단할 줄 아는 나이고 우리 아들은 본능적으로 움직이는 아이기 때문에 둘의 반응이 7살, 5살인데 아주 극명하게 달랐어요.
예, 예. 8살, 5살. 예. 7살, 5살. 예.
딸은 그래서 이 사람이 유명한 사람이야? 뭐 왜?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
관심을 좀 보였군요.
이렇게 관심을 보이는데 우리 아들은 재미없어.
예.
딴 거 틀어줘.
전혀 자극적인 게 없잖아요.
<laughs> 빨리.
그렇죠?
그러니까요.
예,
예.
제가 봐도 넌 진짜 재미없겠구나 그걸 싶더라고요.
방송에.
근데 그게 이제 반대로 얼마나 그동안 자극적인 걸 많이 봤으면 너를 자극해서 장난감을 팔고 광고를 팔고 이렇게 했어야 됐기 때문에 너무너무 자극적인 게 많은 이 세상에
그러니까요. 맞아요. 맞아요.
예.
이 솜털 같은 방송에 뭐가 이렇게 자극적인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음악서부터.
예.
그래서
그리고 이제 아이들 방송인데도 세상이 그렇게 완벽한 곳은 아니다라는 것을 어떻게 보면 조금 적나라하게 보여준 면이 있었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이 가정 안에서도 brokenness가 있고 내면에도 brokenness가 있고 심지어는 케네디 암살 사건 같은 것이 일어나 이거를 그냥 이렇게 애들한테 보고 아이들이 이거를 딜할 수 있게끔 열어줬다라는 거는 매우 그 당시에도 네.
예. 잔잔하게. 그렇죠. 네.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저도 그 영화에서 이렇게 보면서 느낀 게 그 60년대가 굉장히 그 인간의 감정과 이런 부분들을 많이 강조했던 시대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거기서 이제 히피 무브먼트가 그렇게 끌 수 있었던 것이 그런 요인 중에 하나라고 봐요.
네.
네.
그래서 문화적, 사회적으로 보면 그런 점하고 이제 연관이 되는데 그런 무브먼트는 오늘까지 이어졌죠.
네.
네.
근데 제가 이제 그 프로그램을 보면서 느낀 거는 거기에 중요한 게 뭐냐면 neighborhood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리고 그 감정이 내 감정 표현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감정에 대한 공감 능력, 이 부분들을 잘 밸런스를 맞춘 것 같아요.
네.
너무나 중요한 건 것 같아요.
예, 그 두 가지의 밸런스를 우린 지금 잃어버렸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스펙 쌓기가 결국 뭘 위한 거냐면 자기 생존을 위해 하나는.
그쵸. 맞아요. 네.
서바이벌과 두 번째는 success거든요.
네.
맞아요.
그 외에는 다른 게 없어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이룬 사람들도 결국 극단적 선택을 하는 한국에 보면 영화 배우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 맞아요.
그것도 성공의 피크에
네.
네.
때로는.
네.
그래서 Mr. Rogers 제가 그 영화와 그분의 다큐멘터리들을 이렇게 보면서 그 한 거는 그 당시에도 TV가 이제 막 나왔던 시대니까 그거를 그 아이들의 상품 판매를 위해서 사용하는 상업적 사람들이 있었는데 일부러 이분은 의도적으로 다 뺀 거예요.
음. 음.
그렇죠.
음.
그러니까 그 점이 제가 볼 땐 굉장히 훌륭하다고 봐요. 그러니까
음.
네.
이분이 거기 나오는 모든 노래는 이분이 다 작곡한 거고, 이분이 그 쉽게 하면 거의 그 프로듀서 역할을
음.
음.
하시면서 거기에 나온 인형들의 그 목소리
네.
음.
이것도 이분이 다 낸 거예요.
네.
그러니까 본인의 전 어떤 신앙관과 인생관이 거기에 다 들어있으면서 거기에서 아이들을 섬긴 거죠.
네. 음.
쉽게 얘기하면
음.
네.
네.
아이들을 내가 어떻게 섬기느냐 하는 데 있어서 아이들에게 폭력적인 것, 자극적인 것, 상업적인 것 이런 거를 넣으면 아이들 세계가 무너지니까 영향을 받으니까 그런 부분들도 의도적으로 빼서 제가 요즘 얘기로 하면 조미료 안 들어간
음. 네. 음.
음.
맞아요.
그리고 뭐냐면 이 비료, 인공 비료나 이런 거 해가지고 키운
유기농. <laughs> 그죠?
네.
그게 아니라
맞아요. 네.
맞아요.
미스터 로저스를 소개하라면은 MSG 안 들어가고
네.
맞아요.
음.
비료 안 쓴 오늘날 사람들이 정말 몸에 좋다고 생각해서 찾는 그 프로그램을 30년 동안 해왔다고 봐요.
몸에 좋다라고 생각하는. 음.
네.
예.
말씀하신 대로 이제 신학을 전공을 하셨고 또 이제 목사 안수를 받으신 분이기 때문에 그때 딱 등장했던 이제 매스미디어라는 TV 프로그램 거기 장소를 소위 말해서 홀리 스페이스라고 이게 홀리 그라운드라고 이제
네. 네. 네.
예.
그렇죠.
인식하면서 뭐 종교색을 강하게 드러내지 않았거든요.
네. 네, 네, 네.
기독교라는 뭐 이름을 쓴 것도 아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어떤 신학적인 의도가 분명히 있었다라는 것도 저희가 살펴볼 수 있겠고, 말씀하신 대로 제일 좀 인상적인 그런 에피소드는 거기서 이제 officer로 경찰관으로 나오는 사람이 이제 흑인으로 이제 설정이
그렇더라고요. 네. 음. 네.
예, 예.
돼 있잖아요.
네.
그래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맞아요.
맞아요.
그 흑인 officer랑 이 로저스, 미스터 로저스가 같이 이제 이 소위 말해서 뭐 한국말 대야죠.
음.
대야에 이렇게 발을 같이 담그고
예.
네.
발을 어떤 씻는 그 그때 이제 뭐 Civil Rights Movement
아, 그
그렇죠.
막
장면이 영화에 나왔나요?
그
예.
오,
에피소드에도 이제
예.
저 에피소드로
있고요. 네,
있고, 예,
봤어요.
네.
영화에도 나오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어떤 좀 그 당시에도 상당히 좀 급진적인 사상이죠.
그러게요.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도 매우 이제 중요한, 그러니까 시대를 앞서간 측면이 확실히 있는 그런 어린이 프로그램이었다라고 이제 저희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예.
아이들을 섬겼다는 표현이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교회에서 목회를 하신 게 아니고 온 세상을 대상으로 이제 이웃의 중요성,
예. 예. 예.
네.
아이들의 그런 정서적인 거를 건드려 주신 면에서 참
예.
네, 그리고 제가 좀 하나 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 이렇게 영화에도 그런 내용이 나와요.
네.
그 사모님이 인터뷰한 내용이 나오는데 사람들이 너무 이 미스터 로저스를 이렇게 성자나 세인트나 뭐 너무 아이콘으로 이렇게 우상화하는 거에 대해서는 좀 이제 반대한다라는 그
음.
네.
언급을 이제 부인이 하게 되는데 그러니까 매우 철두철미하게 평생에 걸쳐서 소위 말해서 인격 수양을 하신 네, 품격을 이제 계속 유지하려고 노력하신 분으로 이제 인식해야 될 것 같아요.
예.
매우 규칙적인 생활을 했대요.
네.
뭐 9시 반에 취침, 4시 반에 일어나서 뭐 한국식으로 이제 새벽기도 기도를 이제 하고 매일 이제 수영을 하고 몸무게를 이제 143파운드에 딱 맞춰서 이제 돌아가실 때까지 이제 유지를 한 일종의 이제 그런
음.
엄격한 분이시네요, 본인에게.
네, 엄격한 수양의 삶을 살아서 그런 어떤 도덕성, 품격, 가치를 이제 유지했다라는 거.
음.
이 부분이 조금 더 조명돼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 들어요.
네.
네.
나는 평생 해도 그건 못할 것 같고.
<laughs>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
저도요.
<laughs> 독한 분
<laughs>
예,
아니시고요.
그러니까요.
<laughs>
그러니까 143, 143이라는
네,
네.
그 숫자가 뭐냐면 I love you예요.
맞아요. 예.
<gasps> 네.
그 영어로 I는 one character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그거를 자기가 이제 쉽게 얘기하면은
오, <laughs> 진짜.
맞아요.
네.
소름 돋죠.
본인이 얘기했어요.
네, 네, 네.
나도 영화,
소름.
진짜 그 정도 사람이거든요.
정말.
예, 그래서 영화 보면서도 아, 그분을 보면서 그 부분에서는 소름이 돋더라고요.
아, 네. 아, 네.
예, 그러니까 우리가 거기까지는 다 못 가더라도 제가 이제 이분의 삶 속에서 이렇게 들여다보는 거는 TV가 나왔을 때 이것이 그 시대가 TV 시대였거든요.
네.
예. 그래서 마틴 루터 킹 목사님도 그 Civil Rights Movement를 성공할 수 있었던 게 TV를 굉장히 효과적으로 사용했어요.
네.
근데 이분이 그 TV가 나온 걸 이렇게 보면서 이것이 선의 수단도 되겠지만 점점 굉장히 큰 악의 수단이 되겠다.
네.
음.
쉽게 표현하면 그걸 보면서 이 TV를 통해 이거를 선한 도구로 사용해서 특별히 아이들에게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 있을까?
네. 음.
이 부분을 고민해서
네.
음.
이 프로그램을 만들어낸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 Mr. Rogers Neighborhood는 이분에게 있어서는 그게 바로 뭐냐면 이분의 목회였고 교회였고 이분의 뭐냐면 쉽게 얘기하면 그 설교였던 거예요.
맞아요. 네.
네,
예.
맞아요.
네.
그래서 그 안에 같이 참여했던 분들이 다 이제 요즘 얘기로는 팀 목회를 한 거죠.
네.
예. 근데 그걸 하기 위해서 이분이 자기를 준비했다는 거.
네.
하나는 자기를 그만큼 이제 그 self discipline이
맞아요. 네.
네, 네.
있었다는 거. 또 하나는 뭐냐면 실제로 그 아동 심리학을 공부했다는 거.
네.
맞아요.
거기에 또 신학교에서 공부 3년 공부한 이 내용들이 같이 다 녹아졌을 때 그것이 빛났다.
네.
그러니까 오늘 시대에 아마 제가 볼 때 저는 이제 영화 보면서 느낀 것 중에 하나가 아, 그런 분이 내 주변에 있으면 내가 얼마나 행복할까.
네.
네.
진짜 쫓아가서 그 Lloyd Vogel처럼 내 얘기도 좀 해놓고 싶고, 또 뭐 우리 애들한테 멘토로 소개해주고 싶고, 예.
음. 네. 음.
그런 면에서는 저도 상당히 그 마음속에
네.
네.
향수 플러스 또 마음속에 어떤 감동, 예, 느껴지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요즘 같은 세대에 사실 간판 스타가 많잖아요. 연예인이라고 하면은 사생활과 이 대중 앞에서의 모습은 완전히 분리되는 경우가 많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런 거를 통해서 사실 대중들이 뭘 느끼겠어요.
네.
근데 그분의 인생을 이 TV 프로그램에 녹여냈다는 게 정말
그렇죠.
예.
대단한 것 같아요. 공감합니다, 목사님.
예.
네, 결론 내려도 될까요?
네.
네.
네. 네, 오늘 한인들에게는 생소하지만 이 선한 영향력을 지닌 Mr. Rogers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감동이 있으신 분은 영화 지금 개봉했으니까 보러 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